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경이 좀 다르죠 이거는 어 상이에요 상을 음, 상 위에서 오늘 해오 해야 될 컨텐츠라서 상을 준비했어요 오늘에 오늘은 뭘할 거냐면요 어 움직이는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근데 이게 꼭100% 성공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의 준비물은, 물이랑, 보더마카입니다. 뭐가 될지 몰라서, 그냥 여러가지 보더마카를 좀 사가지고 왔는데, 테스트 해볼 때, 파란색은 진짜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 두 개? 됐던 건 이거 두 개? 응. 아무튼, 다 한번 해볼게요. 연습할 땐안 됐는데, 될지도 몰라. <laughs> 자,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거. 음, 음뭐 그리지? 아, 그래. 쫄라멘을 그리자. 쫄라멘. 뿅. 짠. 쫄라멘을 그렸어요. 이거를 그냥 물을 부으면 난장판 되니까 그냥 스포이드로. 이거 한번에 성공하나요? 어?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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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후. 일로 더 물을 뿌릴게요 우와 안돼 얼굴이 접혔어 큰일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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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번에 성공하나 했다 다 떨어지긴 했는데 얼굴이 접혀버렸어요. 안녕유 <laughs> 일단 이거 후 불어볼게요. 손가락으로 가지고 놀아볼까? <laughs> 아, 망했어. 얼굴이 접혀버렸네요. 물을 빨아들이고, 망했서 어쩐지. 처음부터 성공 하나 했어. 역시 이 보드 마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새필 보드 마카. 어, 한균 마카라고 돼 있네요. 이게 가장 잘 되는 것 같아. 어후. 근데 내가 이거를 하면서 초등학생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어. <laughs> 어린아이가 된것 같았어요. 그 반대쪽에 다른 걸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는 안잡힐까? 에... 안 뜨네? 안 올라오네? 이거 가지고 괴롭히고 놀까요? 쫄라맨이 접어버렸어 더, 물을 더 뿌린다. 슝슝슝슝. 슝슝슝. 짜잔! 왕, 대박! 슉슉슉. 슉슉슉. 오! 어, 안 돼. 왕관 모양이 이상해졌어. 왕관 모양이 이상해졌어요. 이게 도대체 뭔 모양이지? <laughs> 어, 그 그거 같다 이거를. 아이고. 안돼, 오 됐다. 말풍선 같지 않아요? 왕관이라고 그렸지만 말풍선 모양이 됐어. <laughs> 귀여움이구만. 말풍선, 망한 쫄라면. 요번에 쫄라면을 성공시켜보자 아 저번 연습했을때 쫄라면 성공했었는데 왜 안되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쫄라면 너는 살아 움직일 수 있어 살아 움직여보자 연결됐어 일어나, 조어메나 일어나. 어, 어 안돼, 접히지 말고. 어, 어, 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할수 있어. 어? 안돼, 이것도 망했어. 얼굴을 왜 계속 쭈그러지지? 아, 얼굴을 조그맣게 그려볼게요. 너는 일로 가 있어. 쇽쇽 쇽. 밀어 밀어 밀어. 넌 여기가 있어. 어 물이 점점 일로 기온다. 안 되겠어요. 물을 좀 빼도록 할게요. 물이 계속 일로 새네. 아무튼 요쫄라맨도 망한 걸로. 이것들은 쇽 쇽. 안전해주고. 안녕. 졸라맨들아. 아, <laughs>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아, 왜 졸라맨이 안 되지? 내가 계속 연습한 게 졸라맨이네. 졸라맨, 얼굴 조금만 하게 아, 이거, 아, 이거는 몸이 길어서 안될것 같아. 이거 100% 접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100% 잡혀, 이거 말고. 어? 물기를 다 제거하고. 쫄라미! 성공하고 싶어! 움직이는 쫄라미니 보고. 아 물기가 있네. 아이고. 다, 다른 뮤직. 했겠지? 넌 일어날 수 있어. <laughs> 일어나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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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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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모양을, 만, 드 만, 드 오늘 넌 넌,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어, 팔이 안 일어나. 아, 이것도 망했나? 아니, 이거 여기 옆에, 옆에다 놓고, 졸라미를 짱많이 그리자. 안녕, 냥아. 그리고, 혹시 모르니 바이, 빨간색으로, 짠짠. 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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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투, 짠, 짠, 하투, 넌 성공할 수 있어? 어, <laughs> 아니, 하트가... 어, 기포가 진짜 어떻게 하면 졸라맨을 제대로 세울 수가 있는 거지? 진짜 어렵네. 연습할 땐 됐는데. <laughs> 연습할 땐 됐는데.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슉슉. 됐을 거야. 움직이는 졸라맨을 완성시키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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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일어나. 팔 일어나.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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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머리 일어나. 쪼만다, 어, 어, 어. 쪼만다. 야, 예, 예, 예. 야, 성공했어요. 어. 얘네 건져, 건져. 망한 애들 건져요. 합쳐지면 망하니까 망한 애들은 건지고. <웃음> <웃음> 짜라미 완성, 짜라미 완성. 야, 와 여기 살짝 오이 오케이 오이 완성! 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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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케이거 <laughs> <운틱이나 짜라미 완성. 웃음> 하나 성공이기진이힘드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하면 진짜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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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케가 이거 돼서 이심조심 하셔야 돼요. 이돼 안녕, 쫄라미는, 왕관 졸리졸리. 슉슉. 슉슉슉슉 콧, 콧. 짠. 완전 신기하죠? 물리에서 움직이는 그림이에요. 아이고, 하차 망했네. 아, 아쉽다. 어, 혹시라도, 뭐, 또, 보고 싶으신 게 있거나 하시면, 댓글에다가, 이거 한번 그려봐요. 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면 한번 제가 그림 그려서, 어, 성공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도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어머니께 안 혼나게, 어, 물막 이렇게 튀기지 마시고 조심히 하시면, 어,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